이미 우리는 여기 유닛 1에서 공부하게 될 어려운 단어들을 좀 봤는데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거는 기본 구조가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 문장 패턴을 공부하려고 해요.
네.
아니, 세상 모든 문장이 주어, 동사 하나씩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지금 여기 뭔가 필수적인 게 없다라는 얘기예요.
네.
기껏해야 부사 같은 거. 제가 1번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볼 테니까 좀 이거 좀 이렇게 해석하는 법을 좀 잘 보세요. Success happens to everyone. Just don't give up. 성공이라는 것은 주의하세요. 이 동사에 유의해 주세요. 따라 읽어보세요. Happen.
Happen.
일어나다.
일어나다.
모두에게 일어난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약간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지. 심지어 너 같은 나부랭이도, <laughs> 너 같은 좀 부족해 보이는 인간에게도 성공은 일어날 수 있어. 그러니 너무 실패에 연연하지 말고 don't give up. 포기하지 마. 이렇게 얘기했네요. 자, 따라해 보세요. Happen.
Happen.
Happen은 그냥 뭔가가 일어나는 거죠. 뭔가가 일어난다. 뭔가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굳이 얘기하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죠. 주어 동사, 이거는 이제 부사니까 일형식. 지금 요런 패턴 공부해 보겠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좀 제일 쉬운 문장이 4번이니까 4번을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봤나요? 해석해보면? 왜요? Wake up이 깨어나다잖아.
네.
나는 깨어난다.
아, 6시에 매일, 어, 강제 힘,
6시에 매일같이. 아까 이거 단어 뭐로 강제력 힘. 습관의 힘으로부터. 그러니까 습관 때문에 매일 6시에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습관의 힘.
누가 깨우지 않더라도.
네.
누구하고는 좀 사뭇 다르시겠네요? 여기를 8로 쓸까요?
7이요, 7.
7 로 쓸까요? 그렇군요. 습관인가요? 아니면 강제, 누군가의 힘인가요?
강제일 때도 있고 습관일 때도 있고.
아, 그렇군요. 자, 여기서 주목할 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동사예요. 따라해 보세요. Wake.
Wake.
Wake up. 누가 일어난다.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오겠어? 언제, 어떻게, 이런 게 오겠죠.
네.
제가 언젠가 언제, 어떻게, 막 이런 게 전부 다 부사라고 얘기했잖아요. 전부 다 뒤에 부사밖에 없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 3번 문장 보겠습니다.
Your success grows from your struggles in life. Struggle이라는 단어가 아까 뭐였었죠?
안간힘을 쓰다.
근데 여기 지금 가만히 보면 your가 붙었고 전치사 from 다음에 있으니까 명사로 쓰였겠죠.
Struggle. 네. 노력?
노력 같은 거겠죠. 그죠?
네.
여기서는 네 성공은 인생에서의 너의 노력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grow란 동사에만 주목해 보세요.
네.
뭐가 나온다? 어디에서? 오케이?
네.
2번. 여기 occur이란 동사가 있는데 이 단어 알아요? 그러면 좋아요. 모른다 치고 어떤 뜻일 것 같아요?
네.
한번 앞뒤를 보면.
음,
얘랑 얘랑 유사어예요.
occur. 네, 발생하다.
일어나다. 우지양이 뭔가 공부를 하죠.
네.
우지양의 학습의 많은 부분은 바로 뭘 통해서 일어난다? 한 번만에 아는 경우보다는 한번 시도해보고 실수하고 실수해서도 고치고 이런 시행착오를 통해서 through 통해서 일어난다. 지금 단어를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occur, struggle, force.
Occur. Struggle. Force.
외워주세요.
넵.
그 다음에 이 단어 아세요? Try라는 단어 아세요? Try.
네.
시도하다. 이거의 명사형이에요. 시도해보고 실수하고.
네.
좀 어려운 표현이니까 외워두세요. 자, 따라해보세요. Trial and error.
Trial and error.
뜻이 뭐라고요?
시행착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이제 고등학교 영어를 위해서 반드시 외웠으면 하는 거니까 한 번만 저 따라 읽어주세요. Matter, 중요하다.
Matter.
중요하다.
중요하다.
Matter이란 단어 알아요?
네.
아마 물질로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동사일 때 이렇게 중요하다 뜻이 있는 거 알아두세요. Work라는 단어도 일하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야, 뭐가 먹힌다, 뭐가 효과가 있다 이럴 때 있어요.
네.
Pay라는 동사 뭘로 많이 알고 있어요?
저희는 지불하다로 알고 있죠.
뒤에 목적어로 돈이 나와서 뭔가를 지불하다가 있는데 그냥 뭔가 주어 딱 나오고 pay란 동사만 있으면 나한테 돈을 주는 거야. 돈 된다.
네.
이익되다. 오케이? 그럼 따라해 보세요. Do.
Do.
Do가 하다잖아요.
네.
뭔가를 하다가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이것만으로 충분하다라고 해석이 될 때가 있어요. 이건 정말 많이 봤겠죠. Last.
Less.
마지막이란 뜻만 있는 게 아니라 계속되다, 지속되다, 오래가다. 자, 한 번만 따라해봐요. Last.
Less.
지속되다, 오래가다. 그러면 자, 지금 내가 얘기했던 요 다섯 개 단어, 제가 일부러 얘는 얘기 안 했어요. 카운트는 좀 별로 많이 안 쓰이니까 여기 나와 있는 문장들 한번 볼게요.
다섯 번째 문장. Skin color doesn't matter in friendship. 피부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정에서.
네.
이해했나요?
네.
너무 쉽죠? 야, skin color는 문제가 안 돼 이런 얘기예요.
네.
Doesn't matter. 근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피부 색깔이 우정에서 중요하지 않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피부색을 가지고 차별하는 것은 이제 저는 이제 살구색이죠.
우지양은 피부색이 무슨 색깔이에요? 살색이죠. 어, 살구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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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만약에 저처럼 좀 약간 까무잡잡한 갈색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차은우처럼 약간 백색이 있어요.
네.
또 누가 있을까? 아무튼 홍색도 있어요.
아, 음,
홍학. 아니면 뭐 홍학 같은 애가 있어요. 놀자 놀자 왔는데 얼굴 보지 마세요.
네.
피부색만 보세요.
네.
어떻게 가릴 거예요? 아니면은 다 받아줄 거예요?
전 다 받아주죠.
어, 그래요. 저하고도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얘기군요. 자, 됐어요. 자, 6번 문장. 자, 한 번만 따라 읽어주세요. Vegetarian.
Vegetarian.
이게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의 이런 뜻이에요.
네.
채식주의 식단은 worked well for my health. 내 건강에 잘 work했다.
네.
이것서 뭐 어떻게 우리나라 말로 좀 조금만 멋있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채식주의 식단이 내 건강을 위해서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좀 약간 뭐 일했다 이렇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좋은 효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다음 honesty will pay in the end.
네.
In the end 따라해 보세요.
In the end.
결국.
결국.
정직이 돈을 낼 거야. 결국에는.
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정직이 결국 돈을 낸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
응? 아닌 것 같은 게가 아니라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우리 우지양이 알만한 뜻으로 일단 해석을 해본 거예요.
네. 네.
정직이 결국에는 돈을 낼 거다, 돈을 줄 거다. 이게 무슨 말일 거 아냐고요. 인생을 살다 보면 뭐 예를 들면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약간 그거 잘못을 숨기고 싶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거짓말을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솔직하게 정직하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정직함이 너에게 이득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겠죠.
네.
자, 한 번만 7번 문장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Honesty will pay in the end.
좋아요. 자, 근데 9번 문장입니다. 선생님이 굉장히 목이 말랐나 봐요. 그래서 다급하게 와가지고 우지양한테 "A glass of water will do for me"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물 한 잔이 나에게 do해 줄 거야. 그럼 이 do의 의미가 뭐겠어요? 아, 물 한 잔이면 충분할 것 같아.
충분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오케이. 근데 지금 하고 있는 문장들이 전부 다 뭐예요? 주어, 동사, 일형식이에요.
네.
자, 10번째 문장. The meeting lasted 2 hours. 이거 해석 너무 쉽죠?
네.
해석해 보시면
그 회의는 2시간 동안 지속되었다.
자, 그다음 마지막 하나입니다. 따라 읽으세요. Vote.
Vote.
투표죠.
네.
모든 투표가 우지가 한 투표 하나, 재남이가 한 투표 하나, 각자 하나하나가 선거에서, election에서 카운트한다.
네.
하나씩 올라갈 거 아니야. 셀 수 있잖아요. 아, 중요하다. 투표일 날 어디 놀러 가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네.
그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8번 문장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Every vote counts in an election.
모든 표 하나하나가 선거에서 중요합니다.
Yeah.
다 계산이 된다는 얘기야.
네.
다시 last가 뭐라고요?
Last가 계속하다. 지속되다.
그 다음에 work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더라? work.
Work가 효과가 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겁니다. Matter.
Matter는 중요하다.
Skin color doesn't matter in friendship. 이 5번 문장 다시 한 번만 읽어주세요.
Skin color doesn't matter in friendship.
오케이. 자, 오늘 공부한 것들인데 머릿속에 잘 새겨두세요.
네.
자, 다음 시간에 볼게요.